Ready, go!
요게 한쪽으로 딱, 아이고. 지금 이게 화면이 안 나온다는 거죠?
네.
켜보세요.
아, 그냥.
네. 전기는 들어가고 팬은 다 돌아가고 이렇게 화면이 안 나오는 거예요?
네.
소리도 안 나네? 음, 소리가 나네요. 일단 램 빼고 소리가 난다는 얘기는 접촉 불량일 확률이 일단 높긴 하거든요.
네. 음.
내가 램하고 그래픽카드 빼서 닦아볼 거예요. 근데 그동안 썼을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안 쓰, 안 쓰고 있다가 안 쓴다고 하길래 제가 가져온 거죠.
그럼 그분이 작동이 되는 걸 준 거예요?
그죠? 되, 되는 걸 줬는데
아니면 고장 난 걸 주는 거예요? 네.
그 받은 분이 컴퓨터를 파- 팔라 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아- 아마 그냥 방치돼 있었을 거예요, 그게.
준 분이. 네. 음, 그래요? 일단 그분이 멀쩡히 되던 걸 줬으면 상관이 없는데 고장 나가지고 아, 나 이거 돈 많이 들어가니까 안 고쳐야지 하고 준 거면 그쪽에서 이제 돈이 왕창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 그죠.
근데 모르는 거니까. 가끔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야, 이거 내가 거 괜찮은 건데 이제 뭐더라, 네가 알아서 고쳐서 써라 그렇게 하고 줬는데 여기저기 고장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메인보드가 비 일오공엠 못 박격포라는 거는 기계 자체로 치면 중급 이상은 된다는 얘기예요.
네. 네. <laughs> 네. 음,
자동차로 치면 그랜저 이상급 되는 거예요.
음.
아, 그랜저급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. 그랜저가 어느 정도 급인지는 알죠?
그죠, 그죠.
램도 팔 기가 두 개니까 십육 기가니까 게임용이네 완전히. 그래픽카드도 천육십이고 갤럭시 거고 꽤 괜찮은 걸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일단 켰고, 네, 화면 나와. 지금 일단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이네요.
네, 네.
그 다음에 램이 십육 기가, 이 에스에스디 달려있고 하드 일 테라 달려있고 다 정상이라고 나오고, 일단 또 껐다 켰다 해봐야 돼. 응? 꺼져버리네? 화면이 나오더니 갑자기 꺼져버리네? 일단 지금 현재는 정상적으로 윈도우즈 뜨고 있어요. 근데 아까 왜 꺼졌다 켜졌는지 모르겠네? 팬 소리가 갑자기 커졌어요? CPU 팬 소리가 커진 건가? 갑자기 팬 소리가 확 커졌네? 어, CPU 팬 소리가 커졌구나.
어, 이게 본인이 CPU 팬 뜯어봤어요?
아니요?
CPU 팬을 누가 뜯어봤는데?
저는 모르죠.
지금 보니까 온도가, 팬이 빠르게 온다는 얘기는 온도가 많이 높다는 얘기거든요.
예.
그 얘기 지금 일단 요게 한쪽 다, 아이고. 아우, 아우, 아우. 아우, 같이 내가 다쳤네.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반대쪽으로 와 있잖아요.
예.
요게 이제 팬이 누군가 건드린 거예요. 뜯어서 써멀 그리스랑 굳어버렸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오래 있었으면 닦아줍시다. 본인이 안 뜯어본 거 맞아요?
네네네.
어, 일단 누군가는 뜯어봤어요. 뭐요? 써멀 그리스도 하나도 안 발라져 있잖아요.
그게 뭐예요?
여기 이제 바르는 거 있어요. 깨끗이 다 지워졌다는 얘기는 누군가 뜯어봤다는 얘기예요.
아,
닦고 뭘 했다는 얘기인데? 이러니 아까 팬이 온도가 올라가가지고 소리가 시끄러워지죠? 여기 발라져 있어야 되는데 깨끗하게 지워졌어요.
네. 이게 뭐 온도 낮추는 거예요?
그렇죠. 이게 이제 원래 이 팬이 용도가 열 올라가면 그걸 낮추는 용도예요.
네.
근데 얘는 완벽하게 얘하고 밀착이 안 되기 때문에 저 써멀 그리스라는 거 발라서 중간에 밀착을 시켜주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그게 안 발라져 있으니까 온도가 금방 올라가서 아까처럼 팬이 빨리 도는 거예요. 부러졌죠? 잘 봐봐요. 얘는 이렇게 양쪽에 있죠? 하얀색?
네.
얘는 없잖아.
네.
다 부러졌잖아. 그러니까 요 세 개만 있고 얘는 요거 팬을 바꿔야 돼.
팬을 바꿔야 돼?
네, 팬을 바꿔야 이 다 부러져 날아가 버렸잖아. 이 고정이 안 된다니까요.
네.
이 상태로는. 다리빨만 따로 있고 그러면 다리빨만 바꾸고 그러면 좋은데 그러질 못하기 때문에 새거 팬으로 바꿔 거예요. 자, 요거 새 걸로 바꿔주세요. 요거는 써멀 그리스가 발라져 있어서 내가 아까 발랐던 거 지우고 다시 합시다.
음,
지금 CPU 온도 삼십구 도, 삼십칠 도 다 이제 정상 온도예요.
네네.
그리고 지금 현재는 팬도 빨리 안 돌잖아요. 조용한 상태잖아요. 아까처럼 시끄럽지 않고 소리도 잘 나고요. 아까 그 팬이 문제가 되면 아까처럼 꺼졌다 켜지기도 하고 컴퓨터 쓰다가 멈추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요.
네.
그리고 그것 때문에 다른 것들이 또 고장 날 수도 있고. 화면 잘 나오고요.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.
안 좋아한다고. 왜 누르냐고. 눌리지 마. 야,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. 알았어? 응? 아주 피곤해. 잘라, 잘라.